자, 오늘도 방구석야구 휴가철이 이제 끝나기 전에 완전히 잊히기 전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오늘도 전훈칠 기자와 함께 우리 홍 기자와 함께 이 거성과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첫 번째 키워드 짚어주신 게 근성이 실력이다.
네. 네. 이게 요즘 현대하고 트렌드하고는 안 맞는 얘기죠. 요즘에는 뭐 근성이나 투지 이런 거는 수치화될 수 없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과거의 헝그리 시절과 다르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약간 또 제 사심도 들어갔습니다. 뭐 손아섭 선수의 플레이를 볼 때마다 조금 이제 저는 좋게 보는 경향이 있어서.
우리 오빠 플레이 볼 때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 선수가 요번에 이제 최근에 또 더 조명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한번 또 가지고 와봤고요.
예. 오. 오.
근성이라는 게 뭐 눈 부릅뜨고 이런 것도 물론 근성이죠.
물론 근성이죠. 예.
근성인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 근성이라는 표현이 나오는 상황들을 보면은 이 상황에 대한 이해력, 판단력, 결국은 BQ라고 우리 얘기하잖아요.
오.
그냥 뭐 무작정 뭐 들이대고 눈 부릅뜨고 이런 것도 포함이지만 더 넓게 봤으면 좋겠다. 예, 이런 얘기죠.
이번에는 이제 머리까지 좋아야 되고.
약간 포장한 겁니다, 제가. 예.
<laughs> 그런 2025년 표 근성 모음집.
네네.
요거 홍 기자의 시선으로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이제 여러분들 인상적이었던 지난주 내내 화제가 됐던 그 경기부터 일단 처음 출발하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 끌어당긴 타구가 라인 따라 뻗어나갑니다.
오.
한화가 워낙 이제 점수가 안 나던
홈은 패스까지.
맞아요.
상황이었다 보니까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예.
최정원은 3루 돌아 홈까지.
어떤 그 득점권 상황이나 점수 득점에 개입되는 상황이 자주 나오는 장면을 보면서 일단은 아, 확실하게 어떤 뭔가가 있다,
그리고 손아섭이 2루. 손아섭이 한화 유니폼을 입고 첫 장타를
예.
기록 이상의 뭔가가 있다라는 느낌을 줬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2대0. 오늘 경기 첫 타점을 책임지고 있는
그러니까 저도 이날 그 현장에서 모처럼 관중으로 가면서 직관하고 있었거든요.
아, 예.
근데 뭔가 저 멀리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보이지 않는 뭔가 부글부글 저 보이지 않는 막 기운 같은 게 느껴졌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후반으로 갈 때 아주 뭐 명장면이 나오죠. 예.
이번엔 그냥 때립니다만 1루수에게 걸렸고 홈 성공!
여기서 왜 뛰어? 저거 왜 들어와
네네.
세이프!
했었거든요, 사실.
비틀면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 3루 쪽에서 딱 LG 팬 한 명, 한화 팬하고 같이 보고 있었는데 이게 왜 세이프지 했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예.
예.
저도 보면서 야, 이거는 좀 무리였네. 역시 LG가 내야 수비도 뭐 촘촘하네라고 얘기를 하려던 순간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죠. 이게 제가 말씀드린 이 근성도 근성인데 여러 가지 경기 이해도와 상황 판단력이 복합된 2025년 버전 근성이 아닐까, 이런 느낌이었던 거고요.
기다리고 있었고 이미 판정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헤엄치듯 오른손으로 몸을 비틀
이 장면은 이제 그 이후에 번트를 대는 장면인데 적절한 상황에서는 또 이런 부분에서도 또 알차게 자기 몫을 해주는 장면이 또 저는 보기 좋았고요.
오른쪽 손아섭의 희생번트.
그렇죠.
네.
리베라토의 희생플라이가 나왔어요.
네네.
이거 뭐 심우준이었기 때문에 또 들어오면서 이 한 점 너무
박해민 다가오는 잡고 이승부 어떻게
예,
중요했습니다.
될지 공 홈으로 연결.
결과적으로 김서현 선수가 또 9회 말에 약간 아쉬웠기 때문에 한 점 차로 간신히 승리하는 상황에서 중요한 점수가 됐었고요.
주자가 빠릅니다.
이제 홈 데뷔 선발전을 이제 하는 상황이죠.
예. 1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하나인데, 예.
맞습니다. 예. 여러분들 기록 보시면은 아주 뛰어난 기록은 아닐 수 있는데 이렇게 요소 요소마다 어떤 활동이 있다는 거죠.
예.
리베라토의 안타 때 뭐 빠르게 3루까지 넘어가서 좋은 상황을 또 연결해 주고요.
예, 타구 바라보고 거침없이 그냥 3루로 내달렸어요.
네. 특유의 저 2루를 돌면서 팔을 흔들면서 달리는 특유의 동작이 있거든요. 이런 것도 참 저는 뭐 좋게 보이고요. 좋은 판단으로 3루 가고 문현빈 선수의 희생플라이로 이제 홈에 들어와서 이제 2대 0이 됐거든요.
예.
경기 결과가 2대 0이었습니다. 당시에 감보아 선수를 상대로 적시타 없이 2점을 뽑는 과정에서 손아섭이 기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또 이제 승리로 이어졌고요.
오. 예.
8월 13일 그 다음 경기죠.
자, 그 다음 날에도 손아섭의 이제 큼지막한 타구.
그렇습니다. 한화가 이렇게 2타점을 한 번에 내는 안타가 최근에 없었어요.
야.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장면은 뭐 레이예스 선수의 수비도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만은 결과적으로 손아섭 선수가 이렇게 중요한 경기의 아주 흐름을 크게 이제 이끌어주는 그런 안타를 또 쳤던 장면이고요.
예. 뭔가 팀에 오면서 아주 빠르게 좀 녹아들었던, 예, 손아섭 선수의 모습.
네네. 그러니까 이게 뭐 운적인 요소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복합적이겠지만 손아섭이 등장했을 때 득점과 연계된 상황이 많이 벌어진다.
그렇죠, 그렇죠. 맞네요.
생산적인 상황이 많다. 이런 거는 굉장히 팀의 당시에 절실했던 상황과 맞물리면서 좀 의미가 있었고요.
예. 말씀해주신 대로 한화가 좀 최근 분위기 안 좋게 갈 수도 있었는데 연승을 갔어요.
네네. 네네. 이것도 뭐 이른바 생산적인 아웃이죠. 또 땅볼로 타점 하나 불러들이는 게 의외로 또 이게 또 잘 안 될 때는 정말 안 됩니다.
예, 쏠쏠하지 또.
예. 이렇게 해서 최종 6대0 승리, 팀 3연승 거두는 이 경기였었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참 이 롯데전 3연전이 한화로서는 굉장히 중요했고 롯데도 연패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했는데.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2연승을 한 이후에 3연전의 세 번째 경기죠. 이 경기에서 이제 연장까지 사실 롯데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연장까지 간 상황이었는데 11회 말에 이 손아섭 선수가 못 맞는 공으로 출루를 하거든요.
맞아요. 예.
여기서 저는 이 공을 맞고 바로 뛰는 장면도 또 제 선입견인지 모르겠으나 예, 뛰고 아파하다가 보통 이렇게 액션 많이 취하는데 바로 뛰어가더라고요, 상황을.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근성.
예, 저는 이제 이것도 나쁘지 않게 봤습니다.
그리고 요 나간 게 또 이제 결국 이 경기 결과를 만들어냈잖아요.
맞습니다. 예. 곧바로 다음 타자에 문현빈 선수가 나오는데요. 문현빈 선수의 이제 2루타로 2, 3루까지 가면서 굉장히 저 특유의 또 팔, 오른팔 저렇게 하면서 뛰는 장면, 아, 좋죠.
그렇지. <laughs> 이 주루 장면까지.
주루 장면 좋죠. 진심이거든요, 저게.
그렇죠, 그렇죠.
예.
진심이 느껴지고 여기서 이렇게.
아, 진심이에요. 맞습니다. 이원석의 밀어내기 볼넷으로 4연승까지 이어가는 장면인데 저는 그런 건 있습니다. 야구라는 게 한 명이 온다고 해서 확 바뀌거나 이거는 어려워요.
그렇죠.
어려운데 이렇게 단기적으로는 이 손아섭 선수의 한 명의 활약이 팀 승리와 직결되는 장면이 좀 많이 있었고, 특히나 순위 싸움이나 팀 타선이 너무나 침체되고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좀 이제 의미 있는 활약이 있었다.
예.
또 근성은 제가 볼 때는 이 센스, 야구 센스와 BQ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예.
센스와 보완재의 관계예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보완재다.
그래서 근성만 있고 센스가 없다. 불도저예요. 이거는 또 사실 이제 야구에서 섬세한 플레이가 안 되는 불도저가 돼버리고요.
그렇죠. 그 슬라이딩도 불도저처럼 밀었으면 아웃.
그렇습니다.
<laughs> 타이밍상으로.
맞습니다. 아, 정확한 표현이시고요. 반대로 센스만 있는데 근성이 없다. 이건 또 잔머리거든요.
그렇지. 야, 잔머리 좀 굴리지 마라.
예.
요런 경우 있죠.
요 센스와 근성이 절묘하게 이게 좀 비율이 맞는 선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아, 그러네.
예. 여러분 아닐 것 같죠? 잘 생각해 보세요. 각 팀마다 잘한다는 선수 다 따져봐도 근성과 센스가 조화가 절묘하게 배합된 선수가 많지가 않아요.
맞아.
야구 팬분들도 예전에 저 Be the Legend 매일매일 안타 쳐서 50경기 안타 치면은 상금 받는 그 이벤트 지금 몇 년 쉬었다가 올해 다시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이게 2018년에 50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을 이렇게 마치시면서 이렇게 상금을 타시는 공무원분이 계세요.
예. 오.
이분이 손아섭 선수의 팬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손아섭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픽을 하면서 5천만 원 상금 타는데 일조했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오. 오.
결과적으로 그래서 제가 근성의 실력이다라는 그 말씀을 드린 게 보통 이런 이제 개념으로 말씀드린 거고요.
예, 예. 그럼 이 팬은 사실 뭐 이유가 있어서 손아섭 픽을 가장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네네.
50경기 연속 그 안타 친 선수를 매일 맞춰야 되는데 손아섭을 가장 많이 고르는 그런 건 분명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네. 자신만의 기준이 있었을 텐데 결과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부분하고 일맥상통한 부분이 조금은 있지 않느냐, 이런 어떤 근거를 제가 제시하기 위해서 약간 이제 한번 좀 지난 얘기 가져와 봤습니다.
예, 예, 예.
예.
거기에다가 또 손아섭 이적 이후에 선발 출전한 8월 8일 이후 한화의 성적인데 같은 기간 OPS를 보면 팀 내에 좀 하위권.
네. 네네. 0.6도 안 돼요. 그러니까 평균을 한참 밑도는 성적이에요.
오,
그래서 아마 기록만 보시면 또 지난 그 주말에 NC와의 3연전에서 루징이 됐기 때문에 팀 분위기가 좀 좋지 않다고 보시는 분들은 이 또 기록 보면 아, 2할밖에 안 되네.
맞아요.
손아섭이 천하의 손아섭이 2할이네 라고 하시겠지만 제가 볼 때는 경기 이해도와 빠른 판단력 또 집중력, 승리에 대한 몰입감 이런 게 버무려진 이런 근성 덕분에 팀 내 그 기간 득점 타점이 공동 1위예요. 예, 특히 이제 또 노시환 선수는 홈런 2개가 나오면서 이제 득점이 또 몰아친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손아섭 선수가 한화가 이제 타선이 조금 이제 침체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도 분명히 김경문 감독이 1번 타자로 계속 놓은 효과가 없지 않다.
아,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보고요. 본인이 그런 얘기했습니다. 매년 한 시즌 치르다 보면은 야구의 신이 접신하는 기간이 온다고 해요.
뭐 밥입신도 있고 뭐 등등등등.
그래서 이제 그럼 한 첫 다음에 안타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시기가 올해는 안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양면적으로 볼 수 있는데, 가을 야구에서 한번 손아섭이 신이 온다?
아, 오. 예. 온다? 그분이 온다? 예.
사실은 그러면 뭐 끝난 거죠. 예, 그렇습니다.
끝나는 거죠. 예.
그런데 물론 반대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aging curve가 와도 이상하지 않은 나이다.
아, 88년생이니까.
이제 올해, 그렇습니다. 올해부터는 야구의 신이 안 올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아직까지는 아섭군이 좀 잘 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네. 그렇구나. 나이를 잊은 투혼, 뭐 근성, 거기에다가 이제 센스 이런 것들이 다 버무러진.
네, 네.
아, 손아섭 선수 와서 사실 OPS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단기간이잖아요, 또.
예, 단기간이고 또 보이지 않는 손아섭의 모음집을 보면 이게 요소 요소에 다 활약을 했다.
예. 맞습니다. 예. 컨디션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거의 안타를 하나씩 이어가면서 본인이 뭔가 역할 해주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이 좀 의미가 저는 조금 있다라고 보는 거죠. 예.
그렇구나. 또 이제 제가 그 홍 기자님께서 그 2025년 표 근성 모음집.
네, 근성이 실력이 되는 경우를 또 같이 찾아본 거예요.
아, 정수빈 선수.
예, 이번에 두산이 최근에 엄청나게 좋은데요.
맞아요. 예.
요 타구 약간 애매했잖아요. 요거 3루 갑니다.
근데 달려.
예, 요런 거는 이 근성과 그렇죠, 센스가 결합된 장면이거든요.
야. 이야. 아름답다.
그래서 이게 양쪽이 버무려져 있기 때문에 정수빈 선수가 가치가 있는 것이고, 야구에서 가장 도파민이 분비되는 장면 3루타. 그리고 이제 정수빈 선수가 KBO 리그 통산 3루타 지금 88개가 되거든요.
오.
전준호 전 선수가 이제 딱 100개예요.
<laughs> 100개.
그래서 이제 12개 정도를 채우면은 이제 통산 최다 3루타가 되는데, 물론 쉽진 않지만 좀 기대를 좀 해보는 장면이고요.
세 자릿수.
역시 정수빈 선수가 이제 기아와의 이번 시리즈에서 또 나온 장면이에요.
또 역시.
기아가 모처럼 접점 이기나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네.
광복절이네. 예. 참, 이 경기도 그쵸? 예, 여기서
예, 이게 빨리 안 뛰고 근성 없이 뛰었으면 병살이에요.
이미 지나갔네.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를 전력 질주를 해줌으로써 일단 병살을 방지했고요.
이야, 빠르다.
이 상황만 돼도 아유 그냥 뭐 빨리 끝날 거 좀 늦게 끝난 거 아닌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만은, 본인이 1루 주자의 2루 선행 주자를 아웃시킨 거에 대한 이 뭐랄까요, 본인이 미안한 부분을 도루로 해소를 해서 예, 스코어링 포지션 스스로 이제 가고요.
그렇지. 야, 이걸 메우네요, 또.
야, 이 경기도 이렇게 사실은 이제 이렇게 갈 줄 몰랐는데, 네.
그렇죠. 예. 결국 이제 스코어링 포지션 이후에 아, 이 송구.
또 여기서 예, 요 짧은 폭투에 요거를 간 다음에 요거 홈을 들어옵니다.
그쵸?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사실은 맞습니다.
틈타서.
이게 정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WAR 이런 걸로는 요런 플레이의 차이를 알기가 쉽지 않아요.
어렵죠, 어렵죠. 예.
예, 물론 그것도 참 중요한 지표입니다만은, 한준수 선수가 사실은 이제 공격 재능에 비하면 수비 재능이 조금 아쉽잖아요.
요만큼 조금 튄 건데 요거를 바로 3루로 가는, 예, 요건 정말 근성과 센스가 이어져 있고, 한준수가 제가 볼 때는 3루로 안 던졌어야 되는데 또 던지면서 약간 또 이게 빗나갔고 동점되고 나중에 결국 이제 끝내기 승리를 거두는 장면이었거든요.
이야, 진짜 대단하다. 맞네요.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 경기를 보면서도 제가 한화 팬들 최근에 뭐 안 좋잖아요. 자, 기아 팬들이나 롯데 팬들 앞에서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어떡해.
예. 네.
아이고. 보니까 정말 근성이 느껴. 또 있네요. 예, 또.
네, 또 이제 이것도 이제 한화가 이건 좀 당한 장면인데요.
아, 당한 장면.
네, 이제
와, 혼자 노시환이 이제 이게 두 번째 홈런이었죠?
예, 해서 예, 연타석포를 투런 투런 치면서 6대6으로 가서 사실은 여기서 야, 한화가 이렇게 경기를 또 뒤집는 저력이 이제 생겼구나 라고 이제 예, 바라보던 시점이었죠.
예. 예. 보통 이러면 이제 한화 쪽으로 분위기가 가는데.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다음 장면 예, 보시죠.
네. 노시환이 동점을 만들었는데 천재환 타석.
예. 아, 천재환이
야, 배트플립 자연스러웠어. 야.
이 앞까지 이제 한화 불펜진이 삼진을 잘 잡고 있어서 아, 이 홈런이 이렇게 바로 나올 줄은 잘 몰랐는데 홈런이 한 개만 나온 게 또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야.
정말 휘두를 휘, 예.
잡을지.
예, 정말 김휘집 선수 휘둘렀고요.
아. 그렇죠.
이 다음 이제 최정원 선수 타석 때, 아, 제가 또 그런 게 보인 거예요.
그렇죠.
예.
이게 근성이라는 건 계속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네.
이거를. 일로 그렇죠.
요것도 예, 전력 질주를 예, 양팔 벌려서 일단 살아나가고 또 정수빈 선수처럼 또 곧바로 또 2루 도루에 또 성공을 하는 장면이거든요.
네. 한번 분위기 잡았을 때 몰고 가는 거예요. 이런 행동들이.
예.
최정원.
네.
오케이, 일루 살았고 기다릴 수도 있는데.
네, 맞습니다.
또 아주 비슷한 장면이네요.
예, 또 폭투가 나왔고 여기서 아, 이 빠르게 처리되지 않는 시점에 야, 요거를 또 들어왔는데 이 박용근 코치의 어떤 판단도 좋았고 최정원 선수도 이 엑셀을 늦추지 않고 더 밟으면서 아, 정말 제대로 들어왔어요.
이것도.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점수 차는 이제 2점에서 3점인데 3점인 점수 차도 중요하지만 요 플레이 자체가 뭐랄까요? 상대의 어떤 뭐랄까요? 아, 이거 안 되겠네. 오늘은 좀 안 되겠다.
그렇지. 숨통을 끊는 그 느낌이에요.
예, 맞습니다. 숨통 끊는 느낌. 그런 장면 때문에 제가 요번 주에 어울리는 장면이 아닌가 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맞아요.
예.
우리 리그는 이제 재미가 많다고 <laughs> 이제 우리 거성 홍 기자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맞습니다. 예. 여러 가지 흥이 넘치잖아요.
그렇죠.
예.
흥이라는 것도 이게 뭐 안 좋게 얘기하면 안 좋을 수 있지만 좋게 얘기하면 우당탕탕이 많이 나잖아요.
네. 맞습니다.
또 재미가 있잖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플레이가 엄청나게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특히 이제 경기 후반에 이런 플레이가 더 돋보인다는 건 제가 볼 땐 KBO 리그의 이 불펜진이 전체적으로 층이 두텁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막판에 나왔을 때 더 효과가 더 크다.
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러네. 특히 경기 막판에는.
맞습니다. 예.
맞네요. 예.
예.
막 뒤흔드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자, 2025년의 근성.
네.
아, 요것은 어떤 건지 또 우리 거성, 그 근성의 시대를 살았던 거성이 돌아본 올해의 근성, 예, 근성 모음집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네. 네.